이번에는 토큰이라 가지고 프레스티지를 바로 살 수는 없더라. 그래가지고 일단은 패스를 좀 사야겠어. 그리고 아까 세트 사가지고, 아니 그 패스권 사가지고 요거 4개 얻어가지고 이거 한번 까볼게요. 난 열어볼까요? 짠. <laughs> 아니, 야, 메카 삼국 잭스가 나왔는데 지금 뭔 아이스하키 잭스를 어디다 비벼. 오케이. 마지막은 <gasps> 아, 왜 이게 나와 여기서?
지금 미드타릭.
이거 좀 합쳐볼까요? 이거 기분 나쁘니까 빨리 합쳐보자. 얍, 얍, 얍. 와, 이거 잭스 어차피 안 쓸 것 같은데 그죠? 이거 넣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갈갈갈갈.
Oh no!
솔직히 약간 재조합 하면은 그 여기에 버튼 하나 더 있어야 돼. 여기에 버리기. 여기 버리기 버튼 하나 좀 만들어줘야 돼. 이건 솔직히 <laughs> 어떻습니까? 아니, 바이킹 표정 봐. 그거 같다. 얼마나 처먹는 게야 하는 아저씨 닮았는데. 자, 메카 삼국 이게 나와가지고 좀 여기 있는 애들 위주로 해볼 것 같습니다. 뭐 먼저 해볼까? 가장 궁금한 스킨이 뭐야 얘들아? 뭐 해볼까? 한번 해볼게요. <laughs> 트린 스킨 궁금하다고? 야! 그거 말고 <laughs> 트린다미어 말고요. 바이킹 트린다미어 난 안 궁금해. 아, 왜 갑자기 트린다미어 리뷰해달래. 싫어. 안 할 거야 그거. 내 배경 이걸로 바꿀까?
도대체 얼마나?
<laughs> 아니, 아, 이거 바꿀 건데, 아씨. 아, 또 왜, 아, 왜 원딜이야. 신스킨 나왔으니까 드레이븐 해볼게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드레이븐 방금 챔프도 샀어요. 드레이븐 할 거야. 근데 별로 드레이븐 안 같아, 이거. 이 스킨 자체는 멋있긴 한데 별로 드레이븐 느낌이 하나도 안 나네요. 일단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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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뛰는 건 왜 이렇게 <laughs> 옹졸하게 뛰어? 되게 막 이러고 뛰는데? 뛰는 자세는 왜 이렇게 옹졸하죠? 스킨은 멋있는데. 얍. 받아, 받아, 받아. 이거 떨어지는 거 기준이 있나요? 오, 피하고. 마우스 이동 방향으로 떨어져? 그걸 내가 어떻게 해? 야, 그냥 이렇게 평타 쓰다가 싸울 때 Q 쓰자. 아, 도끼 주워야 스택이 쌓여? 아, 그래. 그러면 또 해야지. 아, 이거 스택이 쌓이는구나. 팬들의 환호. 아, 이거 도끼를 돌려줘야 팬들이 좋아해? 아, 그래. 오케이, 알았어. 혹시 드레이븐의 직업은 스트리머가 아니었을까? 아, 개 힘드네. 아, 나 혼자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거 스택 죽으면 날라감. 나나님의 스택 곧 초기화될 스택입니다.
아, 진짜? 왜 죽으면 날라가? 이거 받았다. 이거 못 받으면 팬들이 실망해, 그러면은? 갑자기 좀 스트리머로서 잘 해야 하는 챔프 같은데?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때려볼까? 잠깐만, 나 힐 썼는데.
잡으면 어씨! 어씨! 아이고, 저거를 못 잡으면 어떡하십니까? 아, 개 아깝다. 방금 좀 잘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그러니까 나 이니시 잘 걸었던 것 같은데 맞딜이 딸리네요. 그리고 우리 잔나 바드라서 맞다이 하면은 무조건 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도끼 또 놓쳤다. 오, 시청자 38명. 아, 좋아, 좋아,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 좋아. 삼도끼도 된다고? 아이고. 오, 나 근데 이번에 좀 잘 뺐다. W 계속 초기화하면서 좀 잘 뺐다, 그죠? 아, 도끼 돌리고 싶어. 아, 좀 하지 좀 마. 하지 좀 마, 하지 좀 마. 우와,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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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군. 뭐야, 얘는. 또 돌려가지고. 오. 오, 이러면은, 오, 죽는 거 아니야? 오, 슈 살았다. 야호, 살았다. 나중에 할 걸, 그러면. 아, 제발. 아, 더럽게 아파! 아, 아니, 진짜 바드 좀 때리려 그러는데. 아, 아펠리오스 진짜 어떡하냐? 너무 상극인 챔피언인데요, 그죠?
도네를 넣었으나 킬을 못 먹어서 못 받았다고 한다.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아이고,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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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와, 더럽게 아파요, 잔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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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였다 써! 이러고 때려, 때려! 오, 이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궁 돌리고, W 쓰고, 이렇게 받아서 또 돌리고, W 또 쓰고, 또 때려! 와! 개 잘했다! 와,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얼마 받았어? 얼마 받았지? 아, 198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역시, 역시, 역시. 오, 개 잘했다, 이번에. 와. 굿굿. 돈 개 많이 벌었다. 잔나님, 우린 부자예요, 이제. 당신 안 드릴 겁니다. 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죽어요. 한 대 때리고 빼. 한 대 또 때리고 빼. 오, 좀 괜찮은데? 또 한 대 더 때려봐. 오, 이러면은 좀 좋지 않아. 궁을 여기다 써. 궁, 왜 내 궁 안 나가? 나 어디서 뭐해? 오, 잡겠는데? 이거 뭐야? 이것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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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오, 이번에 좀 괜찮겠는데? 오. 야, 그냥 맞딜이 겁나 센데? 맞딜이 딸리네요. 그냥 겁나 때리면 되는데? 좋아. 이러면 또 모은다. 이러면은 내가 뭔가 좀 잘 해보는 척 해볼게. 내가 때려볼게. 오, 뭐야, 이거 잘 들고 있는데? 뭐야? 잘 들고 있는데? 뭐야? 뭐야, 잘 들고 있는데? 뭐야? 아, 한 대! 아이고, 아쉽다. 오, 뭐야, 잡았어. 뭐야? 오, 잔나님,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뭘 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잘했어요. 케미 좋아. 잔나님. 아, 잔나님, 감동입니다. 야, 잔나가 나한테 케미 좋대. 저 드레이븐 첫판이에요, 사실. 하트 해줬어. 롤 하다 고백받았습니다. 유튜브 제목 써야지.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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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한데. 아! 아. 아. 너무, 너무 말뚝들 넣었다. 화가. 핫, 핫, 핫. 거기 뭐 있다. 뒤로 하고, 이거 한 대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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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Q 쓰고 W 쓰고, 이렇게 해서 가면서, 가면서 도끼 받아. 아이, 못 받았다. 애들이 잡아주겠지? 오, 좋아. 아, 좋다. 리얼 그냥 한 명 두드러 패면은 도끼 받기도 쉽고. 오, 잡겠는데? 오케이. 이거지. W 선마면은, 아, 소모감 mana가 줄어드는구나. 이래서 W 선마하는구나. 지금 알았습니다, 님들. W 선마하는 이유. 지금 깨달았습니다. 피하고. 아이고. 이거 살긴 했다. 아, 이거 뭐야. 우리 잔나 괴롭히지 마. 아이고, 이거 애들 다 오겠는데? 바드 겁나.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죽는다.
아, 이런.
와, 더럽게 세다. 오, 뭐야, 오른 어떻게 잡았어? 일단은 요거 자, 오, 뭐야, 어떻게 했어? 뭐야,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 이거 뭐시기야. 오, 이런 애가 나한테 들러붙어요. 와, 저거 겁나 세다. 아, 잠깐만, 공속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어디 갔어, 얘? 이거 어떡하냐? 나 스킬 아무것도 없는데? 나 평타밖에 없어요. 근데 내 평타가 세다. 아이고, 님 제 도끼 맞아요. 오케이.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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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우와, 따라가, 따라가. 나 풀 써서 따라왔어. 야, 이. 이거 되겠다. 오케이! 와, 트리플 킬! 이게 드레이븐이지. 좋아, 도끼 안 돌리는 드레이븐 간다. Q 없는 드레이븐 갑니다. 그냥 평타가 짱쌤. 원딜 왔어요. 세계 최강 원딜. 오, 큰일났다. 얍. 이거, 아, 이거 시야가 없어. 아, 씨, 아깝다. 이거 들어가는 거, 오, 이거 뭐야. 일단은, 가볼까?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나 죽어요. 오, 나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허, 당신이 그럴 줄 알고 저는 주포를 사왔습니다. 허허허, 베이가님. 깝치지 마시죠. 내가 베이가 하면서 제일 짜증나는 게 상대가 주포나 이제 유령무희 올리는 거거든요. 똑같이 해주면 돼요. 역시 주포. 교환 포션 아닙니다. 오케이, 잡았고. 뭐야, 사일러스 개 잘하는데? 뭐야, 다 잡았어? 드레이븐 짱 센데? 비록 Q는 안 쓰지만 짱 세요. 오케이. 와, 더럽게 아프다. 쌉싸다고. 오케이. 얍, 이렇게 도끼 좀 받으면서 멋있게 좀 해보자. 아, 까비.
와, 이 정도면 드레이븐 살짝 소질이 있어. 토큰 많이 줘. 뭐야, 왜 다 잔나 주냐? 난 왜 아무도 안 주지? 오, 뭐야. 아, 나 배치였지 참. 나 배치인데 <laughs> 처음 하는 거였어. 아, 재밌다. 야, 드레이븐 진짜 좀 파볼만해. 드레이븐 그리고 약간 비주류 챔프인데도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세지만, 누가 봐도 너무 세지만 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너프도 먹지 않고 버프도 먹지 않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로 좀 할만해.